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오늘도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정성으로 예배 드려요. 우리 기도할래요. 그리고 힘을 모아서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기도할래요? 기도할래요, 이제. 기도할래요, 매일. 기도할 때면 하나님 날 예뻐해 주시죠. 찬양할래요? 찬양할래요, 이제. 찬양할래요, 매일. 찬양할 때면 하나님 날 예뻐해 주시죠. 감사할래요? 감사할래요, 이제. 감사할래요, 매일. 감사할 때면 하나님 날 예뻐해 주시죠. 마지막으로 사랑할래요? 이제 사랑할래요, 매일. 사랑할 때면 하나님 날 예뻐해 주시죠. 우리 힘을 모아서 같이 찬양할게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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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세어보아요. 무너진 성벽 무너진 마음 내 작은 손으로. 영차 영차 힘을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일으켜봐요. 아픈 친구 넘어진 사람 내 작은 발로. 우리 한 번 더 영차 영차 힘을 모아서 영차 영차 힘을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세어보아요. 무너진 성벽 무너진 마음 내 작은 손으로. 영차 영차 힘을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일으켜봐요. 아픈 친구 넘어진 사람 내 작은 발로. 네, 이제 이지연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니다.
유치부 친구들 기도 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영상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계속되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저희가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각자 집에서 영상으로 드릴 때 저희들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주님께 집중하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전해주실 전도사님 가운데 함께 하셔서 전하시는 말씀이 은혜로운 말씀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잘 듣고 주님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점점 쌀쌀해지는 날씨 속에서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의 건강을 항상 지켜주시고 다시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이제 전도사님 나오셔서 나는 할 수 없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잘 지냈나요? 오늘도 영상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보아요. 우리 먼저 표제창해 볼게요. 예수님처럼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처럼.
네, 잘했어요. 오늘 성경 말씀 읽을 때도 전사님이랑 또박또박 천천히 읽어볼게요. 자, 조금 길지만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말씀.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친구들 오늘 출애굽기라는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전할 거예요. 전사님이 오늘 말씀 전하기 전에 전사님의 옛날 얘기를 해줄게요. 전사님이 중학생 때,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생 때 처음으로 혼자서 버스에 탄 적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버스 타본 적 있죠? 엄마랑 아빠 아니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랑 손잡고 버스 타본 적 있잖아요. 전사님은 중학생 때 혼자 버스를 타봤어요.
버스를 탔는데 사람들이 엄청 엄청 많은 거예요. 앞에도 사람, 옆에도 뒤에도 사람이 꽉 차 있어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고 버스에 가만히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멀리 갔는데 그 다음 정거장이 이제 내려야 되는 정거장이었어요. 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여기에 이제 하차벨이라는 스탑이라고 써있는 하차벨을 삐 눌러야지 그 다음 정거장에서 버스 운전사가, 운전사님이 내려주세요. 그래서 전사님이 저기에 있는 저 벨을 누르려고 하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전사님이 조용한 목소리로 잠시만요, 지나갈게요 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람들은 듣지 못했어요. 전사님이 더 큰 소리로 용기 있게 얘기하고 싶었지만 전사님이 처음 타본 거고 무서워서 얘기를 못 해가지고 그 정거장에서 못 내리고 그 다음 정거장에서 내린 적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나중에 초등학생 아니면 중학생이 돼서 버스에 탔을 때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저 벨을 눌러야 되는데 못 누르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용기 있게 잠시만요, 저 내릴 거예요 라고 벨을 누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전사님처럼 오늘 성경 인물 중에 용기가 없어서 나는 할 수 없어요 라고 대답한 성경 인물이 나와요. 오늘 그 사람이 누구인지 말씀을 통해 볼게요. 전사님이 지금까지 계속해서 설명했던 인물이 누구였죠? 바로 요셉이었죠. 요셉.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요. 애굽의 총리가 뭐냐? 애굽의 왕, 바로 왕 다음으로 힘이 센 바로 애굽의 총리였어요. 그런데 이 애굽의 총리인 요셉이 죽고 나서 시간이 많이 많이 흐른 애굽의 상황을 전사님이 얘기해 줄게요. 그때는 바로 왕도 예전 왕이 아닌 아빠가 죽고 나서 아들의 아들의 아들이 왕이 됐어요. 그래서 이 왕은요, 요셉에 대해서도 잘 알지 못했고 이스라엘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지 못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센 땅이라는 지역에서 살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로 왕은 혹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애굽을 공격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이렇게 애굽 사람들을 열심히 힘들게 노동을 시켰어요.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뒤에서 너 열심히 일 안 해? 그러면은 이렇게 채찍질을 해서 때리고 더 열심히 일해! 소리치고 괴롭혔어요. 바로 왕은 이렇게 하면 아기들이 태어나지 않고 점점 힘들어서 이 이스라엘이 커지지 않기 바랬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인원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바로 왕은 새로운 방법을 떠올렸어요. 만약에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아기가 태어나면은 여자 아이면은 살리고 남자 아기가 태어나면은 강가에 던져버려 죽여라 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그래서 한 가정이 있었어요. 한 가정에 이 아이가 있었는데 이 아이는 이스라엘 사람의 아이였어요. 이 아이가 태어나서 삼 개월간 엄마는 이 아이를 가져 있다, 가지고 있다가 이 아이가 이제는 앵앵 울고 시끄럽게 해서 바로 그 바로 왕 애굽에 들킬까봐 이 아이를 갈대 상자에 넣어놓고 나일강에 흘러내게 했어요. 그 갈대 상자는 둥둥둥둥 강가를 건너고 있었죠. 그런데 여기에 바로 왕, 애굽의 바로 왕의 딸이 이 갈대 상자를 발견한 거예요. 그 갈대 상자에는 이 아기가 있어요. 이 아기 남자 아기였는데 이 남자 아기가 바로 오늘 나오는 성경 인물이에요. 이 바로 왕의 딸은 이 아이를 내가 키워야겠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을 모세라고 불렀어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모세. 한 번 더. 모세. 네, 이 아기의 이름은 모세예요. 모세는 무럭무럭 자랐어요. 다행히도 이 바로 왕의 딸이 아기를 찾을 때 옆에 모세의 누나가 따라왔거든요. 그래서 바로 왕의 딸에게 저기 공주님, 이 아기의 유모를 제가 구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모세의 어머니가 이 아기를 돌보면서 이 모세는 무럭무럭 자랐어요.
모세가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나이가 많아졌어요. 나이가 많아졌는데 어느 날 이렇게 이런 모세가 무럭무럭 자라는데 어느 날 모세가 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명이 너무너무 힘들게 일하는 걸 보고 마음이 아팠다가 애굽의 어떤 병사가 너 똑바로 일 안 해? 하면서 채찍을 때린 거예요. 아까 첫 번째 장면처럼 막 때리니까 모세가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이 애굽 병사를 때려 죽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너무 무서웠어요. 내가 사람을 죽이다니. 나는 이제 바로 왕, 애굽의 왕에게 죽겠구나 라는 두려움에 모세는 애굽을 떠나 밖으로 나갔어요. 애굽을 멀리 떠나 그곳에서 이드로라는 장인을 만났고 장인을 만났고 그리고 십보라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결혼을 하게 되어서 시간이 또 엄청 지났어요. 이제 모세는 팔십 세가 된 할아버지가 된 거예요. 할아버지가 돼서 이제 양을 치고 있는 목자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모세가 양을 치는 와중에 양이 어디로 갔냐면은 호렙산이라는 높은 산으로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그 양을 잡으러 뒤따라갔죠. 그런데 엄청나게 놀라운 광경을 본 거예요. 어떤 광경이냐면요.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나무가 있고 불에 활활 타오르고 있죠. 그런데 신기한 것은 모세가 본 이 나무는 불에 타고 있지 않았어요. 나무는 아주 멀쩡히 있는데 거기에 불은 있는 거예요. 모세는 너무 신기해서 이렇게 가까이 다가갔어요. 다가갔는데 갑자기 거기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얘기했냐? 모세야, 모세야, 내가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 소리를 들었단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애굽을 떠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너무너무 놀랍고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모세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어요. 저는 무서워요. 저는 지금 팔십 세가 된 할아버지예요. 제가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면 저는 죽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나이가 많고 말도 느려서 제가 애굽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설득할 수 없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 너의 입을 만든 사람이 누굴까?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이야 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신 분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모세의 입도 만드셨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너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는 거야. 너는 할 수 없겠지만 내가 할 수 있어 라고 하나님께서는 얘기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니에요. 저는 그래도 할 수 없어요 라고 얘기하자 하나님은 저기에 있는 지팡이를 들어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지팡이를 들었죠. 그리고 지팡이를 바닥에다 내려놔봐 하니까 바닥에 내려놓으니까 그 지팡이가 뱀이 된 거예요. 사는 뱀이 된 거죠. 그래서 모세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 그러자 하나님은 저기 뱀의 꼬리를 잡아봐라 해서 꼬리를 잡으니까 그 지팡이가, 아, 그 뱀이 다시 지팡이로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또 어떤 기적을 보여주셨냐면은, 모세야, 너의 옷 안에다가 손을 넣어봐라 해서 이렇게 전사님이 옷 입은 거 있는데 여기에 손을 넣어보라 했어. 그리고 다시 빼니까 나병이라는 안 좋은 엄청 위험한 피부병이 손에 생긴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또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내 손에 나병이 생긴 거지? 난 그저 옷 안에 손을 넣었을 뿐인데. 그러자 하나님은 다시 손을 넣어봐 라고 해서 옷 안에 손을 다시 넣고 다시 빼니까 나병이 사라졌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기적을 보일 정도로 위대하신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너 혼자서는 할 수 없지만 나랑 함께하면 돼. 그리고 내가 한 가지 더 약속해 줄게. 너가 혼자 할 수 없을 것 같으니 너의 형 아론을 데리고 가서 바로 왕에게 가. 그래서 바로 왕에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우리는 애굽을 떠날 거라 라는 이야기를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결국 모세와 아론은 바로 왕에게 찾아갔어요. 그래서 바로 왕에게 찾아가 엄청난 얘기와 엄청난 기적들을 보여주는데 그거는 전사님이 다음 주에 얘기하고요. 우리 친구들이 이거 하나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바로 여기에 한번 읽어볼게요. 마음의 용기. 우리 친구들은 용기가 있나요? 나는 할 수 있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나요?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 치과에 가요. 치과에 가는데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너무너무 무서워서 나는 안 가고 싶어요. 나는 치료받기 싫어요. 나는 의사 선생님이 무서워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럴 때에 모세처럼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맡겨라. 두려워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처럼 저는 할 수 없어요. 나는 겁쟁이고요. 나는 부끄러워하고요. 나는 혼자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제가 용기 내볼게요. 라고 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세가 바로 왕, 애굽에서 제일 센 왕에게 찾아가 하나님의 얘기를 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발표할 때, 아니면 무서울 때, 아니면 긴장되고 힘들 때 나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전사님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가라 라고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우리 부모님들, 우리 선생님들 모두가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두려움과 무서움과 그런 부끄러움과 그런 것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담대하게 용기 있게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